우선은 토플 점수가 몇 점이냐에 따라 가지고 그거를 결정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되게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자면 토플 총점에 크게 의미가 있다기보다는 토플에서 writing하고 리딩 점수가 25점 정도씩 나오면은 그 시점부터 시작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 이유는 지금의 디지털 SAT가 예전에 paper SAT보다는 쉬워졌다는 평이 있기는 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의 디지털 에세이 자체에도 보면은 토플 지문보다는 그래도 더 난이도가 있는 문제 유형하고 지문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 정도 수준의 토플 성적을 받지 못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 문제를 푼다기보다는 문제를 해석하는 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기 때문에 효율적인 SAT 학습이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리딩 25점, writing 25점 전후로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학생이 어떤 학년제 학교를 가느냐에 따라서 일단 선택지가 달라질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SAT를 고려를 하고 있는 학생이라면 4년제 대학교를 진학을 희망하는 학생일 거고, 또 단도직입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SAT가 없고 토플로만 미국 대학을 진학을 하기에는 어느 정도 내가 갈 수 있는 학교들의 한계점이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AP가 많거나 아니면은 내가 뭐 IB 성적이 좋거나 하다면은 뭐 물론 영어 검정 시험으로 충분히 갈 수 있겠지만, 이제 내가 그런 상황이 아니고 지금 뭐 한국의 일반고를 다니고 있다거나 아니면은 뭐 특목고를 다니고 있는데 SAT, AP 그리고 토플이나 뭐 아이엘츠 이런 시험을 아무 준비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내가 유학을 결정을 한 상태라면은 일단 토플이나 아이엘츠만 가지고 갈 수 있는 학교는 현실적으로 top 50 안에 학교들은 쉽진 않다. 일반적으로 이제 플래그십 주립대학 같은 경우에는 토플로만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대표적인 게 펜스테이트, 뭐 오하이오 스테이트, 미시건 스테이트, 애리조나 스테이트 학교들이 있기는 있는데, 이제 그런 학교들보다 더 높은 학교를 진학하고 싶은 학생들은 SAT를 무조건 하는 게 맞습니다. 우선은 1450 정도 나오는 학생들이 그 정도 점수 때부터의 포인트는 어느 정도 수학에 있습니다. 학생마다 수학 성취도가 다양한 편입니다. SAT는 일반고나 유학 커리큘럼을 지원하지 않는 학교에서 SAT를 처음 시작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수학 점수는 상대적으로 잘 나오는데 리딩 점수는 낮은 편이 있고, 아니면 유학 커리큘럼을 지원하는 학교에 다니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영어는 괜찮은데 수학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두 개 중에 하나를 일단 파악해서 저희가 커리큘럼을 운영하고 있고, 두 번째는 그 학생들이 학원에 오기 전까지 SAT를 얼마나 공부했느냐도 이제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는데 좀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희 학원 커리큘럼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어느 정도 어려워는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은 확실히 점수를 들고 갈 수 있는 Craft and Structure, English Convention, 문법 영역입니다.
일단 그쪽 영역부터 탄탄하게 닦은 뒤에 expression of ideas, 데이터나 아니면은 글을 보고 그 글에서 뭔가 논리를 찾아가지고 반박을 하거나 아니면은 support를 하는 그런 문제 유형 순서대로 우선 저희는 공략을 하고 있고, 수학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마다 성취도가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학생의 정도에 따라 가지고 좀 다르게 가는 편이긴 합니다. 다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자면 제가 AP 과목을 8개 정도 했었는데 지금 제가 가르치는 과목 같은 경우에는 macroeconomics, microeconomics, US history, 그리고 world history, 그 다음에 비교정치학 이렇게 지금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일단 토플 점수, 미국 대학을 가는 부분에 있어서 토플 점수 자체에 대해서 좀 편하게 이야기를 드리자면 실제로 학교들마다 요구하는 토플 점수 수치를 보시면은 뭐 커뮤니티 칼리지나 아니면 각종 2년제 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50점에서 60점대인 경우가 많고, 그리고 여러 플래그십 주립대 같은 경우에는 80에서 90점 사이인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미국 대학교에서 명시적으로 가장 높은 점수를 요구하는 학교들이 몇 군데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MIT, USC 이런 학교들인데 그런 학교들도 100점입니다. 근데 그게 뭘 의미하냐면 내가 60점, 80점, 100점 점수를 받는다고 해가지고 해당하는 교육기관에 가가지고 공부를 하는데 무리가 없는 수준이라는 게 아니고, 이 정도면은 시작은 할 수는 있지만 최소한 이 정도를 받아오라는 최소치이기 때문에 실제로 입학 자체가 결정이 나는 토플 점수를 겨우 넘긴 상태에서 해당 교육기관에 가서 공부를 하는 학생들이 대부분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커뮤니티 칼리지를 가는 친구든 4년제 대학교를 가는 친구든 뭐 엄청 좋은 학교 가는 친구들은 어차피 걱정은 없겠지만 그래도 유학을 결정한 지 얼마 되지가 않았고 내가 몇 점 정도를 받아야 미국에 가서 그래도 큰 영어에 부대낌 없이 공부를 할 수 있겠냐라고 하면 저는 사실 최소 90점에서 95점 정도로 제가 추천을 해주는데, 그 이유가 일단 reading하고 listening이 최소 25, 26점 정도는 넘어야 실제로 대부분의 미국인 아니면 다른 영어권 국가라도 수업 자체를 너무 어려워하지 않고 따라갈 수 있는 사실 마지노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Speaking하고 writing 같은 경우에는 토플로 공부를 아무리 한다고 하더라도 현지에 가서 교수님들이나 친구들이나 아니면 각종 학교에서 사용하는 그런 영어의 어휘와 대화를 하는 느낌이나 이런 것들은 사실 아무리 토플이나 아이엘츠 같은 영어 검정 시험으로 준비를 한다고 해도 이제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어느 교육기관을 가는 학생이든지 간에 최소 90에서 95점 정도는 받아라고 권하는 편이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토플 자체는 사실 오래 공부했습니다. 제가 대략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고등학교 2학년 정도까지 제가 공부를 했었는데, 많은 학생들이 좀 간과하는 부분이 뭐냐면 실제로 토플에서 그래도 100점 후반대에서 110점 정도를 가려면 최소 리딩하고 리스닝 둘 중 하나가 30점은 나와줘야 돼요. 30점이 안 나오면은 그렇게 점수가 합쳐져서 100점 후반대가 가기가 쉽지가 않은데, 근데 그 정도를 하려면 영어를 아무리 잘하는 학생이라 하더라도 문제 자체를 많이 풀고 그 문제에 익숙해지는 데 들어가는 양과 노력이 상당히 들어갑니다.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국제학교나 외국인 학교에서 다니는 영어를 굉장히 잘하는 친구들도 이제 토플에서 110점 초반대나 중후반대로 가기 위해서는 그런 친구들도 영어 공부를 제법 합니다. 시간 투자를 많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공부했던 방법 중 하나는, 우선 저는 이제 한번 풀고 나서 맞춘 문제든 틀린 문제든 제가 한번 풀고 나서 바로 푸는 게 아니라 그 책을 한 달 뒤에 다시 풀었어요. 그렇게 제가 한 이유는 기본적으로 모든 문제를 접근을 할 때 내가 맞춘 문제는 좀 안 보는 습관이 있어요, 사람들이. 근데 그렇게 해버리면은 물론 답을 도달하는 데 있어서 한 가지 뭐 수학이라고 치면 공식이나 아니면은 뭐 특정한 방식이나 풀이가 있을 수도 있는 건데, 모든 시험 문제라는 것 자체가 다르게 생각을 해도 같은 답에 접근을 할 수 있는 경우도 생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살리기 위해서 저는 한번 풀고 맞춘 것도 다 다시 꼼꼼하게 확인을 하는 그런 습관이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